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1장 9절 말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너의 받은 것 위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이단의 행위. 이단이 나타나면 어떻게 됐다? 소란해요? 조용해요? 소란해요. 그래요. 사도행전 24장 5절에 보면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이라 천하에 퍼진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단에 한번 들어가면 못 나와요. 재산도 뺏기고 여러분들의 행동 추방을 다 위치 파악을 하는 거야. 핸드폰으로 어디 가고 있구나, 어디 가고 있구나. 굉장히 무서워요. 신천지 이단에 빠지면 산속 굴속에서 6개월 훈련을 시켜서 완전 밥도 잘 안 줘. 여러분 배고픈데 밥 안 주면은 죽을 지경이잖아요. 근데 신천지 교육이 완전히 마스터 될 때까지 밥을 안 주는 거야. 그러면 굶주려.
말 듣겠지.
살으려면 먹어야 되니까 말을 하게 되잖아.
그렇죠.
김일성, 김정은이 3대 세습도 자기가 살으려면은 공산주의에 완전히 주입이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유가 있는 데는 자유롭게 바뀌어지잖아요. 선택해서 가라. 옳은 길이든 안 옳은 길이든 선택해서 자유롭게 가라고 이렇게 하는데 공산주의랑 신천지는 영적인 공산당이야. 신천지가 좋은 종교예요? 아주 나쁜 종교예요? 아주 나쁜 이단이라는 거예요. 이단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회, 통일교, 신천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님을 잘 만나야 돼. 이 시대는 누구를 잘 만나야 된다고? 목사님을 잘, 목사님을 잘 만나야 여러분들이 천국을 잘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사도행전 24장 6절에 보면 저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함으로 뭐 우리가 잡고 싸우니. 우리가 마귀한테 잡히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분별해야 돼요. 여기저기 다니는 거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아, 내가 잘못했다 큰일 나겠구나. 있는 것도 응? 조금 조금 갖고 싶었다가 그거 잡으려다가 큰 거 놓치겠구나. 그런 걸 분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1장 9절에 보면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목사님들도 제대로 복음을 제대로 안 가르치고 철학, 논리 이런 걸 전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님에게 주신 것은 영혼을 살리라고 했지. 응? 서울대학교 뭐 이렇게, 응? 철학적이고 논리적이고 지식을 가리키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누구만 전해야 된다? 예수님. 누구만 전해야 돼요? 예수님만 전해야 돼요. 오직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시다? 예수님이셔요. 잘하든 못하든, 설교를 잘하든 못하든 오로지 누구만 전해야 된다? 예수님만 전해야 돼요. 할렐루야. 베드로후서 2장 15절에도 저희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하여 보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 그는 불의 삭을 사랑하다가. 이게 바른 길을 떠난 자예요. 이단은 어떤 곳을 떠난 자? 바른 길을 떠난 자. 또한 허탄한 자랑을 하게 돼요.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성공한 것이 다가 아니에요. 그것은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다 놓고 가는 거예요. 다 놓고 가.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거, 응? 무엇밖에 없다? 하나님 말씀. 말씀은 살아 운동력 있고 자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골수와 관절을 쪼개고 남는 살아있는 말씀이니라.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은 죽었어요? 살았어요? 살았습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도 집중 안 하고 다른 생각하고 목사님이랑 눈이 안 마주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는 저를 뚫어지게 봐야 돼요. 그래야 말씀이 막 임하고 성령의 불이 임하고 치료가 임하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 받을 때 누구를 똑바로 쳐다봐야 된다?
목사님.
그렇죠. 저가 좋아서가 아니라 여러분 영혼이 살으려면은 똑바로 쳐다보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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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아멘이 아 맛있다. 하나님 말씀 믿습니다 하고 여러분이 밥을 먹는 거나 똑같아. 영적인 밥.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리고 요한이서 1장 7절에 보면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으니 이제는 여기저기서 이게 다 예수라고 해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예수라고 이단들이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진짜는 가려지는 거예요. 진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이렇게 베일에 가려져서 보이지가 않는데 가짜들을 막 판을 치는 거야. 응? 미혹의 영에 사로잡힌 자는 자기가 예수래. 사람이 예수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근데 양떼들은 오직 여기만 보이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아닌 것은 발을 딱 차고 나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 미혹하는 자, 이단들이 세상에서 많이 나왔다. 적게 나왔다? 많이 나왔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한 자. 예수님은 육체도 계시고 신성과 인성을 다 하고 계세요. 근데 이단자들은 인성은 없다, 신성만 있다 하고, 인성은 없고 신성만 있다, 두 가지를 인정을 안 하는 자들도 이단자들입니다. 우리는 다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지금 여기도 계시지만 미국도 계시고 스위스, 프랑스, 캐나다, 홍콩, 일본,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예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한눈에 전 세계를 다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우주 만물. 누가 창조하셨어? 이 땅을? 천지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예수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한 자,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라. 미혹하는 자이며 무엇이다? 적그리스도, 이단자들이다. 그럼 이단에 대한 태도를 어떻게 우리가 가져야 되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안 들으면 여러분들이 이단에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분별이 없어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분별하셔서 아, 내가 잠깐 이단에 왔구나. 그런 것을 여러분이 잘 분별해야 돼요. 저도 청년 때 교회에 시험이 들어서 어떤 분이 식당에서 말씀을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따다닥 잘 외우길래 믿음이 참 좋은 사람이다 하고 교회가 어디시냐고 했더니 신촌이라고 한번 딱 따라가 봤어요. 딱 따라가 보니까 여호와 증인이래요.
아유.
놀래 안 놀래요?
놀래요.
들어봤어요. 이단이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듣다가 잠시 비몽사몽간에 잠이 들었어요. 근데 천사가 나오라고 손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말씀 듣다가 나갈 수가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러면 어떡해야 되지? 그래. 예배 끝나고 다음에는 안 간다고. 지금은 절대 내색을 해서는 안 된다. 응? 얼굴에서 안 좋은 내색을 하면은 못 갈 수도 있다, 집을. 그렇죠? 그러니까 분별해야 될까요? 내색을 해야 될까요?
분별해야죠.
분별해. 그래서 내색 안 하고 다음에는 안 갔어. 우리 교회로 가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최고입니다 하고 우리 교회로 가고. 여러분의 교회는 어디 교회예요?
어디 교회예요? 생명샘 교회라고 여러분들이 믿고 계셔야만이 여러분들 흔들림이 없어. 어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나는 어디지 하고 여러분들이 방황할 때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교회는 어디다?
생명샘.
생명샘 교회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그래서 이단의 말을 청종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야 돼요. 이단의 말을 들어야 돼요? 거절해야 돼요? 거절해요. 오직 하나님 말씀만 사랑해야 됩니다. 또한 한두 번 훈계하고 멀리 해야 돼요. 이단들은 한두 번 훈계해서 안 들으면 발 탁 차고 나가야 돼요. 아는 척도 하지 마요. 길에서 만나도 인사할 것도 없어요. 탁 외면하고 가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에게 이제 이단이 찾아왔어요. 혜숙 씨, 지난번에 안 왔는데 이번 주 꼭 나왔으면 좋겠어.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저는 저 교회 갈 거예요, 그래. 생명샘 교회 갈 거예요, 그래야죠.
그렇게 하고 탁 외면하고 모른 척하고 가라겠잖아요. 너무 말을 자꾸 길게 하면은 자꾸 커피 사주고 빵 사주고 하다 보면 이게 정에 이끌려서 또 거기 가게 돼 있어요. 사람이 정에 끌려가요? 안 끌려가요?
끌려가죠.
끌려가니까 냉정하게 탁 차고 저 다니는 데 있습니다. 교회 이름 될 것도 없어요. 다니는 데 있으니까 저 이제 찾아오지 마세요 하고서 더 이상 길게도 하지 말고 냉정할 때는 탁 정 떨어지게 냉정하게 외면하고 탁 멀리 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집에 들어오지도 말아요. 집에 찾아오잖아요. 문 두드리고. 그러면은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시죠. 물론 고맙기도 하지만 이단인데 우리 집에 와서 커피 드시고 하다 보면은 내가 또 그곳에 빠질까 안 빠질까요? 빠져요.
맞아요.
그냥 집에 오라고도 하지 말고, 응?
맞아요. 그래요.
모른 척하고, 응? 숨죽이고 이렇게 누가 찾아왔나요? 이렇게 조그만 거울로 보고 아는 척도 하지 말고. 아멘. 그래서 요한일서 1장 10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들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단들 인사 잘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죠.
인사하지 말고 외면하고 집에 들이지도 말고 외면하고 다 가라겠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세 번째는 이단의 말로. 이단의 말로는 이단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단은 끝까지 잘 갈까? 망할까?
망하죠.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 영원하지만 이단은 영원하지가 않잖아요. 갈라디아서 5장 21절에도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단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받아요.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하나님 자녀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 유업을 받지, 이단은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 유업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안 받아요.
그래요. 대답도 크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안 받아요.
아멘.
아멘.
베드로후서 2장 1절에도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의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칭한 자들이라. 멸망하게 돼. 이단자들은 오래 간다, 멸망한다?
멸망한다.
멸망해. 결국 오래 가지 못해. 또한 갈라디아서 1장 9절에 보면 다른 복음을 전할 때에는 저주를 받는다. 이단자들은 다른 복음을 전하잖아요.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걸 전하지 않고 자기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그들은 저주를 받을까요? 축복받을까요? 저주를 받아요. 다른 복음을 전할 때에는 저주를 받는다. 그리고 베드로후서 2장 3절에도 심판을 받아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예수 잘 믿는 사람은 눈물 슬픔 고통 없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 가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어디에 가요? 지옥.
지옥으로.
사람이 죽는 것은 몇 번 있어요?
한 번.
한 번 있고 그 후엔 무엇이 있다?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를 삼으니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하리라. 베드로후서 2장 3절. 그래서 이단의 특성은 공통점이 있어요. 신비적이고 사고력이 있고 또한 기복적이며 자기 중심적이며 꿈 봤다, 환상 봤다. 옛날에 신천지가 그래요. 내가 어저께 밤에 꿈을 꿨는데 혜숙 씨를 만나려고 그랬나 봐. 세상에 힘든 일이 있었죠. 우울한 일이 있었죠. 내가 꿈에서 봤어요. 이렇게 나와요.
유혹한, 응.
신천지가. 그래서 꿈에서 봤는데 얼굴을 보면서 어려운 점은 없을까요? 이 바보는 세상에 아우 그렇잖아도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거기 넘어가.
그럼 먹히는 거야.
먹히는.
그렇죠? 그래서 꿈과 환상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너무 가까이 하지 마요.
네.
하나님 말씀이 최고지. 꿈과 환상을 보면서 혜숙 씨 힘들었구나. 돈이 많이 없나 봐. 아유 세상에. 그러면서 안타깝게 여기면서 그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빨아들이게끔 하면서 환상에 꿈에 내가 응? 똑같은 얼굴을 꿈꿨다고 하면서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면서 이분은 지금 약해져 있고 힘들고 있으니까 그 말이 이 마음에 와닿을까 안 와닿을까?
어.
와닿다 보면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꿈과 환상 너무 좋아하지 말고 예언을 너무 좋아하지 말고, 응? 우리는 오로지 말씀만이 생명이고 말씀만이 능력이고 말씀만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축복이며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확실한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단에 빠지지 않기 바랍니다. 이제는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단의 행위는 소란하고 성전을 더럽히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고 또한 허탄하며 예수님의 육신 오심을 부인하고 또한 이단은 이단 말을 청종해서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한두 번 훈계하고 멀리 해야 돼요. 집에 들이지도 말아야 돼요. 꿈을 꿨다는 둥 이상한 소리 해도 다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단들은 멸망하게 되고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으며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해요. 여러분들을 잘 분별하여서 이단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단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배웠습니다. 큰 은혜 축복을 주시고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